Level two 해봅시다. A가 삼의 거듭제곱, 즉 A는 삼을 여러 번 곱했다 이런 뜻이죠. A는 이런 거고, 그러면 여기서 정수가 되도록 했으니까 값들을 살펴보면 십팔부터 소인수분해 보면 구, 이, 십팔 요거고, 여기는 이 곱하기 A는 삼의 n제곱으로 바꿔놓을 거고 마이너스 삼, 나눗셈은 역수에 곱할 거니까 요렇게 가자. 그냥 곱하기 이십사의 제곱을 하자. 음수지수 역수니까 이십사는 팔, 삼, 이십사, 팔, 삼, 이십사. 이제 대충 됐어요. 삼에 이제 전개하면 팔 제곱, 이의 네 제곱이 있고, 요거는 이의 마이너스 삼 지수로 보면 삼의 마이너스 삼 엔 돼 있고 이의 육, 삼의 이 돼 있지. 그러면 정리를 하자. 이인 것은 요것이 이인 것. 이인 것부터 정리하면은 이에 얼마야? 이에 칠이네. 정수 돼버렸고, 삼인 것들 보면 삼에 팔에다가 이에다가 십 마이너스 삼 엔 돼버렸어. 그러면 이것이 정수가 되려면 여기 십 마이너스 삼 엔에 해당 것이 영보다는 크거나 같아져야 되겠지? 만족하는 n은 일일 때하고 이일 때하고 삼일 때까지 가능하겠다. N을 세 개 구하는 것이 아니라 a 구하는 거니까 일 집어넣어주면 a는 삼이 되거나 삼의 제곱, 삼의 세제곱 되겠다. 얘네들을 모두 합하시오 했으니까 합치면 이십, 삼십에다가 삼십구라고 정답을 써주면 되겠다. 그 다음에 십 번인데 양수 a에 대해서 a의 이 엑스 제곱이 입니다. 그러면 주어진 모양으로 만들어서 해결하는 문제니까 얘네들은 다 그냥 기본적으로 이거 곱하면은 모양이 마-, 나오죠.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하는 거니까 분모는 a의 이 엑스 제곱, 그 다음에 이거 곱하면은 일이 되죠. 그 다음에 분자는 a의 사 엑스 제곱, 요거 곱하면 a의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되죠. 그러면 주어진 모양 다 된 거지 뭐. 여기는 이고 여기는 일이고, 이거는 얘를 제곱한 거니까 사가 되고 음수지수 역수니까 이분의 일이죠.
분모 분자를 이를 한 번 더 곱해줄까? 삼이니까 이 곱하면 육이고 이를 곱해주면 팔이고 이를 곱해주면 일이고 육분의 칠 이렇게 완성이 되겠다. 음. P 플러스 Q는 십삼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음. 그 다음에 확인해 봅시다. 음. 됐죠? 그 다음에 십일 번 영이다. 영이려면은 이 로그 이에 얼마가 영이 될 거냐면 일이 영이죠. 로그 이에 일이 영이죠. 그러면 로그 삼에 로그 사의 x가 일이 돼야 되죠. 그러면 이게 또 일이려면 여기가 보이는 여기가 삼이 돼주면 되잖아. 그치? 삼이 돼주면 돼. 여기가 삼이 돼주면 돼. 그러면은 이제 로그 사의 x가 삼이 되면 된다. 이거고요. 그럼 x를 직접 구할까? x는 뭐가 되는 거야? 얘가 이쪽으로 붙으면 되는 거니까 사의 세제곱이죠. 음, x가 이런 녀석이야. 여기 가보자. 루트 이가 있으니까 요거를 제곱하면 좋겠고, 그러면 여기도 동시에 같이 제곱해줘야 돼. 그러면 여기는 로그 이가 되고 x제곱 보는 거야. x제곱, x제곱 가보자. x의 제곱. 다 됐는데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이의 육 제곱 되고 이. 그러면 이의 십이. 됐네요. 정답은 십이. 사 번을 찾으면 되겠다. 그 다음에 십이 번. 일이 아닌 내 양수 A, B, C, D에 대해서 하는 건데 지수로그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밑이라고 했죠. 그 밑을 어떻게 하는 거야? 같게 해야 돼. 그래서 연산할 수 있어요. 밑을 찾아봅시다. A, A. 같네. 그럼 여기는 로그 A의 C D 되겠네. 그 다음에 분의 일이 있고 여기는 로그 B의 C D 되겠네. 음. 자, 여기까지는 정리가 됐는데 봤더니만 이거 계산하려고 했더니만 밑이 A고 밑이 B야. 서로 달라. 아, 그렇지만 분수 형태라서 밑과 진수 바꾸면 역수되는 거니까 로그 씨디의 A라고 해버리면 여기도 로그 씨디의 B가 되는 거니까 아, 밑이 같아졌어. 오케이. 그러면 밑이 같은 상태에서 이거는 곱해지겠지? 음, 요것이 이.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정리는 어디까지 오는 거냐면, 어, 이거 그대로 놔둘까? 이거 그대로 놔두고 여기도 정리해 볼까? 얘네들은 밑이 십이 다 생략된 거니까 편하게 연산할 수 있어. 구하라고 한 거 이거는 로그 에이비 돼버리고 여기는 로그 루트 C 루트 D 루트 씨디 이렇게 되겠다. 자, 얘는 조금 손댈 건데 어떻게 손을 댈 거냐면 우리가 밑변환 공식이 로그 A의 B가 밑을 다른 걸로 바꿀 때 네모로 해버리면 네모로 해버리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지금 이거를 이렇게 바꾸는 건 밑변환 공식 맞고, 근데 여기 상태에서 여기 상태에서 여기 상태에서 이쪽으로 넘어가는 것도 밑변환 공식이야. 여기에서 이쪽으로 넘어가는 것도 밑변환 공식이야. 지금 밑이 십으로 동일해. 그럼 여기에서 얘를 이거를 여기서 이쪽으로 넘어가듯이 바꿔버리면 로그 밑을 에이비로 잡고 여기를 루트 씨디 이렇게 쓸 수 있다고. 음. 그럼 더 진행을 해보면 여기는 로그 에이비의 씨디의 지수가 이분의 일인 거야. 그래서 이분의 일 나가고 로그 에이비의 씨디. 그럼 이거는 결국 여기 있는 거 있잖아. 여기 있는 거 있어서 밑과 진수 바뀐 거잖아. 그러면 여기 이게 이였으니까 얘는 얼마가 될 거냐면 이 부분은 이분의 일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 부분이 이분의 일이 돼서 정답은 사분의 일로 일 번을 찾으면 되겠다. 음. 그 다음에 십삼 번 가봅시다. 좌표 평면 위에 두 곡선과 y축으로 둘러싸인 영역 볼 건데 먼저, 먼저 이렇게 볼까요? x축, y축을 그어놓고, x축, y축 그어놓고, 얘는 지수함수인데 여기 아래 밑에서 점을 좀 표시해보자. 여기가 두두두두두두 있고 여기 위에도 좀 이렇게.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오의 자리라고 할게. 여기가 십의 자리라고 할게. 그러면 이 그래프는 뭐냐면 여기 밑에서 올라가는 거지. 이렇게 해서 올라가요. 얘는 어, 삼의 엑스제곱이 증가함수인데 증가함수인데 마이너스 붙였으니까 삼의 엑스제곱이 원래 이렇게 가는 거였으면 마이너스 붙였으니까 이렇게 떨어지는 건데 십에서 내려오는 거지. 그래서 내려오는 거야. 음.
근데 찾아보자. x가 영일 때 얘는 마이너스 사를 지나. 얘는 x가 영일 때 칠을 지나고, 둘 다 일을 집어넣어주면은 얘는 아래고, 일을 집어넣어주면 어, 영을 집어넣어주면 여기가 구, 미안. 일을 집어넣어주면 칠이고, 이일 때 일이고, 삼일 때 음수로 넘어가. 얘는 삼일 때 양수로 넘어가네. 그러면 크로스가 되는 게 이런 모양. 여기서 이제 값들을 좀 따져볼 줄 알아야 되는데 지금 볼게요. 음, 일일 때 값을 보고요. 아이고, 일일 때 값을 보고 이일 때 값을 보고 삼일 때 이게 역전이 돼버리거든요. 삼일 때. 지금 삼일 때 역전이 되는데 그거 어떻게 확인하느냐? 여기다가 여기다가 일 집어넣어주면 얘는 마이너스 삼이에요. 여기가 마이너스 삼. 여기다가 일 집어넣어주면 얘는 칠이에요. 이거 확인해야 돼. 칠이고 마이너스 삼이야. 그 다음에 이를 집어넣어주면 얘는 마이너스 일이고 얘는 이를 집어넣어주면 여기가 일이에요. 그래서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 된 건데 삼을 집어넣어주면은 얘가 올라가서 이게 삼이 돼버리고 삼을 집어넣어주면 여기는 마이너스 십칠 뭐 이렇게 돼버린다고요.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두 곡선하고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이라고 했으니까 어, 색칠을 좀 해줘야겠다. 이만큼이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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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 안쪽 영역이에요. 여기 안쪽에 있는 영역에서 경계 포함한다고 했으니까 x좌표, y좌표 모두 정수인 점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x가 영일 때 y축 위에 있는 거 정수인 것들, 그 다음에 x가 일일 때 정수인 것들, x가 이인 거일 때 정수인 것들만 세주면 돼. 그러면 이제 마무리 지어보자. x가 영일 때, x가 영일 때, x가 영일 때 y값은 여기가 마이너스 사고 여기가 지금 구야. 마이너스 사고 구, 마이너스 사부터 구까지야. 몇 개가 있을까? 그러면은 이거에서 이거 빼면은 음, 십삼에다가 열네 개가 있겠죠? 아니 여기다가 처음 숫자를 일로 만들면 마지막 숫자 개수라고 했으니까 여기다 오 더하고 여기다 오 더해주면 돼. 열네 개가 있고 x가 일일 때는 x가 일일 때는 y값이 마이너스 삼부터 칠까지 있지. 여기다 사 더하고 여기다 사 더하니까 열한 개가 있어. x가 이일 때는 x가 이일 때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가 한 개, 두 개, 세 개죠. 이거 다 더하면 돼요. 몇 개냐면 스물여덟 개가 되겠다. 정답은 스물여덟 개. 스물여덟 개라고 세주면 되겠다. 음.
열네 개, 열한 개, 세 개. 그래서 스물여덟 개가 정답이 되겠다. 십사 번을 봅시다. 일이 아닌 두 양수 a, b에 대하여 두 함수 y는 ax, bx 있는데, 자, 그러면 여기는 가장 기본적인 그거부터 이해해야 돼. 우리가 비교해 볼 게 뭐냐면 음, 지금 감소함수 중에서 어, 두 개를 그려야 되는데 어, 일일 때 음, 음, 요런 거하고 지금 그래프 요렇게 비교할 건데, 지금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순간이 언제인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 봐봐. 여기서 비교를, 이거 비교를 할 줄 알아야 돼. 여기 마이너스 일이 나오게 하는 것은 여기가 여기 지금 봐봐. 여기가 이라고 하고 여기 삼이라고 하면 이게 로그 이분의 일의 x고 이게 로그 삼분의 일의 x인 거야. 봐봐. 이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나오잖아. 삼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삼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일 나오잖아. 그래서 더 밑으로 내 있는 것이 어 지금 이분의 일의 x인 거고 요 위에 있는 것이 삼분의 일의 x야. 그래서 여기 b를 이렇게 보자. b를 이분의 일로 생각해. a를 삼분의 일로 생각하면 된다고. 그리고 여기다 집어넣고 이해를 해보자. 그러면 a분의 b는 얼마냐면 a분의 b는 삼분의 일 분의 이분의 일. 계산해봐. 삼분의 일 분의 이분의 일. 어떻게 돼? 이분의 삼이 되겠지? 그러면 y는 이분의 삼의 x 이렇게 써놓고 a가 얼마지? a가 삼분의 일로 돼 있지? 삼분의 일에 b가 지금 이분의 일로 돼 있네. 어. 그럼 어차피 이건 상수야. 상수야. 상수고 지금 얘가 어떻게 생긴 거냐면 이분의 삼의 x니까 증가함수야. 증가함수. 그럼 보기 중에서 증가함수 골라야 돼. 그러면은 증가함수는 일, 이 번 중에서 답을 찾아야 돼. 일, 이 번 중에서 일, 이 번 중에서 답을 찾아야 되겠고 최종적인 마무리 이 차이는 영일 때 양수냐 영일 때 음수냐. x에 대해 영을 집어넣어주면 이분의 삼에 영하고 그리고 상수가 있는데 삼분의 일에 이분의 일은 이분의 일을 루트인데 여기 루트 붙으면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요거는 이분의 삼의 영제곱이면 일이잖아. 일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 루트 삼분의 일은 일보다 작은 거니까 이거는 양수야 지금. 그래서 여기 양수 지나고 증가함수 일 번을 골라야 되겠다. 기본 이거 이거 물어보는 거야 사실은. 여기 더 아래로 내려오는 거, 이 b가 이분의 일, a가 삼분의 일처럼 a가 더 작은 거야. 자, 밑으로 비교해 보면 그거 증가함수, 감소함수 구별할 줄 알아야 되겠고, 그 다음 페이지로 가보면은 십오 번 가봅시다. 두 함수의 역함수를 에프엑스, 지엑스라고 하자 이렇게 했어. 그러면은 역함수를 각각 구해볼까요? 그러면은 이것의 역함수는 xy 바꿔서 x는 로그 이의 y 마이너스 오 플러스 팔. 그래서 x 마이너스 팔, 이거는 로그 이의 y 마이너스 오, 지수로 고치면 이가 여기 달라붙을 거니까 이렇게 써놓고, 요것의 역함수가 에프엑스니까 y는, 즉 에프엑스는 이제 이의 엑스 마이너스 팔 플러스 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자, 요거의 역함수 구해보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해보면 x는 로그 삼분의 일에 어, 삼 마이너스 y 플러스 이, 이 넘겨서 x 마이너스 이는 로그 삼분의 일에 삼 마이너스 y, 따라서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y는 삼 마이너스 y는 요거 여기 붙을 거니까 삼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이렇게 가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y는 y는 자리 바꾼 거 할 거야. 삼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이 y를 gx라 불렀네. 그러면 gx는 지금 구했듯이 삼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다. f하고 g까지 찾았어. 자, 요거를 만족시켜준 정수 n의 값은 했어. 그러면 얘도 그래프 문제가 되는데 결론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 에프엑스는 증가함수인데 점근선이 어디서 시작하고 있는 거냐면 오에서 오에서 시작하고 얘는 점근선이 삼에 있네. 삼. 점근선이 삼. 그러면은 에프엑스를 그린다고 해버리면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게 에프엑스야. 이게 에프엑스. 그 다음에 지엑스는 삼에서 어, 감소함수 먼저 볼게요. 삼의 엑스제곱이 원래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거기다 마이너스 붙인다고 해버리면 아, x축 대칭 요것이 삼분의 일의 x 모양인데 마이너스 있는 녀석이 이런 거야. 아, 그러면 지엑스는 뭐가 되는 거냐면 이렇게 된다고. 여기 삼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생긴 녀석이야. 얘가 에프엑스고 얘가 지엑스야. 아하. 그러면 이렇게 볼 수 있겠다. 지엑스는 절대 삼이 될 수 없고 닿지 않고 에프엑스도 절대 오가 될 수 없어. 그러면 이 n은 삼도 되고 사도 되고 오도 될 수 있겠네. 그러면 지엑스보다는 위에 있고 에프엑스보다는 아래에 있는 거야. 정수 n을 모두 구했어. 더하라고 했으니까 합은 십이가 정답이 되겠다. 음. 최종적으로는 F라는 그래프하고 G의 그래프를 그려서 얘네들의 점근선을 볼 줄 알아야 돼. F는 오가 점근선이고 X, Y는 오가 점근선이고 위로 그려지고 지엑스는 X는 삼이 점근선이, 어, Y는 삼이 점근선이고 이렇게 그려진다는 거 봐야 되는 거야. F하고 G 사이에 정수는 음, 삼, 사, 오가 가능하다. 점근선에 관한 문제였어. 십육 번 가볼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이라고 했어. 일단 치환 문제인데 이의 엑스제곱을 t라고 불러보자. 그럼 사의 엑스제곱은 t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이의 일 있죠? 앞에 삼이랑 곱하면 육이 되지. 육 티 이렇게 나오고 k 플러스 오는 영 이렇게 되겠네. 요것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이라고 했어. 그러면 이렇게 접근할 거야. k만 남겨놓고 나머지 모두 넘겨볼게. 다 넘겼죠? 이렇게. 범위 보자. x에 아무 얘기 없잖아. 근데 이게 지수니까 t는 언제나 양수죠. 이렇게 양수 나오지. 그럼 양수인 범위에서 요것을 그리는 거야. 그리고 k를 바라보는 거야. 요거 그려보자. 얘는 마이너스로 묶었을 때 t제곱 마이너스 육 티 플러스 오니까 인수분해가 되네. 티 마이너스 일, 티 마이너스 오. 얘도 그림이 그려지죠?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는 거야? 쓱, 쓱 그렸을 때 그림이 위로 볼록인데 이렇게 그려지겠지. 여기가 일 지나고 오 지나고 이것이 t에 관한 값. 음. 그러면 일하고 오면은 가운데가 삼이구나. 삼일 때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냐면 삼 집어넣어주면 이가 되고 삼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이가 되고 곱해서 여기 사가 되는구나.
아하, 그러면 이제 K는, K는 어떻게 지나가야 되는 거냐면 K는 요렇게 지나갈 때 서로 다른 두 개를 가지겠구나. 결론. 그래서 K는 어, 자, 여기가 어디냐면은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오 지나고 있죠. 여기 영일 때 마이너스 오. 그러면 K는 지금 요렇게 지나는 것도 괜찮단 말이야. 요렇게 지나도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게 되는 거라고. T가 두 개 나온단 말이야. 그러면 X도 두 개인 거야. 정수 K는 그래서 마이너스 오보다는 커야 되겠고 여기 사 있잖아. 사보다는 작아야지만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수 있겠다. 그러면은 정수 K의 개수는 그럼 마이너스 사부터 땡땡땡땡땡에서 삼까지니까 몇 개냐면은 이것을 이거 빼고 칠에다가 팔, 여덟 개가 되겠다. 십칠 번 가보자. 어느 놀이공원의 입장료는 매년 일월 일일에 한 번 결정되고 해마다 전년보다 팔 퍼센트 가격이 상승되며 일 년간 변동되지 않는다. 이천십구 년도에 어, 가격의 두 배 이상이 되는 것은 언제부터? 이 년, 이천십구 년 시작인데 팔 퍼센트씩 증가는 어떻게 써야 되는 거냐면 식 자체를 쓸 때 일 플러스 백분의 팔, 이게 처음 값이고 팔 퍼센트 증가된 값이야. 요것이 n 몇 년을 이렇게 계속 곱하면은 얘가 처음에 일로 잡았던 것에 두 배가 될 것인가. 시간 이게 끝이네. n을 구하려면 이거 내려야 되는 거니까 로그를 씌우는 거야. 그러면 이제 n이 내려오고 로그 일 점 영팔 로그 이 되겠지? 이제 이 상태에서 사실 멈춰, 멈춰. 이거 여기서는 이제 음, 초등학교 이제 산수야. 왜냐면 n이 있고 로그 일 점 영팔은 아 여기서 조금 고쳐야 되겠다. 잠깐만. 어, 일 점 영팔은 로그 일 점 영팔은 백분의 백팔이고 요거 소인수분해 좀 해줘야지. 백팔은 삼십육 곱하기 삼이죠. 이거는 육의 제곱이고 삼의 제곱, 삼의 세제곱, 이의 제곱이야. 로그 백. 그러면 이거는 삼 로그 삼 플러스 이 로그 이 마이너스 이죠.
계산 좀 해야 돼. 삼 곱하기 영 점 사칠칠일, 이 곱하기 영 점 삼공일공 마이너스 이. 요거 계산해주면 대충 영 점 영삼삼삼 이 정도 나올 거야. 음. 그래서 결국 이제 n 곱하기 영 점 영삼삼삼 요거는 크거나 같다. 영 점 삼공일공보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네 자리 옮겨버리면, 하나, 둘, 셋, 네 자리 옮겨버리면 n은 결국 크거나 같다. 삼백삼십삼 분의 삼천십, 약 뭐 한 팔이나 그 정도, 팔이나 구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얼마가 나올 거냐면 이천십구에다가 얼마 더 주면 되는 거냐면 팔 점 얼마, 구 점 얼마 나올 거니까 정답은 삼 번으로 찾으면 되겠다. 요건, 요건 계산하세요. 이거는. 여기까지 level two, 그 다음에 레벨 쓰리 풀어봅시다.